자, 출애굽기 십칠 장 말씀 우리 지난 시간에 나눴습니다. 르비딤에서 오늘 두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르비딤에서 두 가지 싸움이 진행이 됐습니다. 첫 번째 싸움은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 즉 여호와 하나님과의 싸움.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아말렉과의 싸움. 이 두 싸움 간에 뭔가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저자는 이렇게 두 개의 싸움을 십칠 장에 함께 담아놓고 있는 거 아닐까요? 오늘 싸움은 아말렉과의 싸움입니다. 이 아말렉, 이스라엘의 대대의 원수의 노릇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참 못살게 굴었던 아말렉입니다. 먼저 우리가 이 아말렉이 누구냐, 아말렉의 정체를 한번 짚어보고 가면 이해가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으로 가봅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십이 절 보시면, 자, 이게 누구의 아들이냐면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 에서의 아들이 첩을 맞이했습니다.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아말렉은 에서의 손자입니다. 그러니까 에서 족속이죠. 아, 여러분, 이 아말렉과 이스라엘, 에서와 이스라엘, 야곱의 싸움은 언제부터 시작이 됐는지 다 아시죠? 뱃속에서부터. 예, 아버지, 어머니, 그 뱃속에서부터 어, 이스라엘, 야곱과 이 에서는 싸웠어요. 누가 이깁니까? 뱃속에서부터 동생이 형을 이겨먹죠. 예, 뱃속에서부터 이겼어요. 예, 그리고 또 이겨요. 지금 십칠 장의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이 이 아말렉을 또 이겨요. 그리고 우리 쭉 나가면 어, 에스더서 보면 거기 아말렉 자손이 또 나오죠. 아각 사람, 누굽니까? 하만. 이 아각이 아말렉이에요. 이 하만이 아말렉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이 하만이 이스라엘 백성을 또 멸절시키기 위해서 궤계를 꾸몄을 때 하나님께서 그 궤계를 흩어버리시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를 안겨다 주신 이야기가 에스더서에 또 나와요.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대대에 내가 아말렉을, 누가요? 하나님이 대대의 아말렉을 내가 진멸하리라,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고, 이 아말렉은 지금 어디에도 있냐 하면 내 안에, 여러분 안에도 아말렉이 들어있어요. 이 육성이죠. 어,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아들이고 에서는 이 약속과 거리가 먼, 그저 육체에 머물러 살아가는 사람. 우리 안에도 이 육성이 있단 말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아말렉이라고 신학적으로 해석을 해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근거를 찾아보면 히브리서 십이 장 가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보면, 자, 십육 절을 제가 읽고 십칠 절을 함께 읽고 이렇게 하죠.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시작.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자, 여기 너희가 에서처럼 하지 말아라. 지금 이 히브리서는 누구에게 편지를 쓴 겁니까? 그리스도인들이잖아요. 믿는 자들에게 지금 주어진 편지예요. 서신이에요. 믿는 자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너희가 에서처럼 하지 말아라. 너희는 누구냐? 히브리서는요, 지금 고난 속에 있는 성도들이에요. 너무 고난이 심하기 때문에 믿었던 예수를 뒤로하고 다시 유대교로 회귀하는 일들이 많았어요. 그들을 대상으로 지금 이 편지가 아마 저자는 바울이라고 여겨지지만 정확하진 않습니다. 쓰여졌어요. 그럼 여기 너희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너희는 이스라엘 아니냐? 너희 조상은 이스라엘 아니냐? 너희의 조상은 에서가 아니다. 너희는 에서와 같이 하지 말아라. 지금 무엇 때문입니까? 고난과 박해 속에. 그런데 이 사람들이 내가 받은 복이 뭔지를 지금 까맣게 모르는 거죠. 너희는 어떤 복을 받았냐? 너희는 누구냐? 너희는 에서처럼 살 사람들이 아니다. 여러분, 야곱은 어떤 복을 받았습니까? 에서는요, 오늘 말씀에 눈물을 흘리며 얻고자 하여도 얻을 수가 없었고 기도하여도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는 거절당한 사람이었어요. 눈물을 흘리며 얻고자 하여도 얻을 수 없었던 그것을 야곱은요, 은혜로 받았어요. 그건 곧 영적인 기업, 약속, 하나님. 그러니까 너희들은 먹는 것과 입는 것과 마시는 것과 그것을 붙들고 싸울 존재가 아니에요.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이방인들이 붙들고 씨름하는 것이고 너희는 그렇지 아니하다.
너희는 들에 핀 백합화를 보고 하늘을 나는 새를 보라. 아버지가 먹이시니 너희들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시는 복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여기 앞에 이스라엘 백성은 뭐 갖고 싸웁니까? 이 이야기가 왜 여기 기록되어 있을까요? 마시는 것 가지고 싸우는 거잖아요. 여러분 속에 아말렉이 제거가 안 되면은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이 갑자기 바뀌어요. 하나님하고 싸, 싸우는 거예요. 뭐가 아멘이에요? 하나님 왜 나한테 물 안 주세요? 왜 나 목말라 죽게 하세요? 왜 이 문제 해결 안 해주세요? 왜 돈 없게 만들어주세요? 왜 내 병은 고쳐주지 않으세요? 이거 가지고 하나님하고 대항하는 거죠. 그게 뭐야 다? 내 안에 있는 아말렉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안에도 이게 있어요. 그거 가지고 싸울 존재가, 너희들은 신분이 뭐냐? 너희는 얼마나 복을 받은 사람들이냐? 에서는요, 눈물을 흘리며 얻으려도 얻을 수가 없었던 것을 여러분은 은혜로 받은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기업과 약속을 에베소서 일 장의 말씀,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신 하나님. 할렐루야. 먹는 것과 마시는 것과 입을 것은요, 아버지가 다 주십니다. 그거 가지고 싸우는 거 아니에요. 우리 안에 있는 아말렉이 달아줘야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우리가 싸우냐? 싸우는 주체는요, 하나님이 싸우세요. 오늘 말씀 한 군데 보고 가세요. 저 맨 끝에 십팔 절 보면, 십팔 절 눈으로 같이 따라 읽으세요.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할렐루야. 내가 싸우는 거 아니고 여호와가 싸우신대요. 근데 여러분, 이거 먼저 확인하고 가세요. 이 싸움은 이미 이긴 싸움입니다. 믿습니까? 야곱이 뱃속에서 이미 이기고 나온 싸움이에요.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이미 승리한 싸움이에요. 우리에게 승리가 주어지고 우리는 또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이긴다니까요. 저도 이기고요, 실패해도 이기고요, 넘어져도 이기고요. 왜? 우리는 이미 이겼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긴 싸움 왜 또 싸우냐? 자라야죠. 성장해야죠. 아들다워져야죠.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 전쟁의 과정이 바로 이거예요. 이긴 싸움이다. 여러분 힘있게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넘어져도 걸어가세요. 실패해도 일어서세요. 무너져도 다시 일으켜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긴 싸움 가는, 이긴 싸움, 이긴 싸움이에요.
그러려면 우리가 또 이 이긴 싸움이지만 실제적으로 우리의 영적 전쟁, 내 안에 있는 이 육체적인 육성을 어떻게 다스려야 되느냐. 내가 다스리는 건 물론 아니지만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될 신앙의 모양새입니다. 자, 우리 여기 십일 절 모세가 어떻게 해요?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이 집니다. 여기 관건은 모세가 손을 드는 거예요. 핵심 키예요. 키맨이 모세입니다. 모세가 손을 든 거는 오 절에 말씀드렸죠. 기도하는 것. 그럼 여기서 이 손은요, 이, 이, 이 본문에서 손은 이 손바닥이에요. 손바닥. 손바닥은 이 본문에서 권세. 이 손바닥을 하늘을 향하여 든 것은요, 권세가 누구에게 있다? 여호와께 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권세가 여호와께 있어요. 그럼 아말렉을 진멸시킬 권세가, 전쟁에서 승리를 주실 권세가 여호와께 있습니다. 이것을 손을 들고 고백하는 것, 이 기도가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될 수도 있어요. 늘 손을 드는 거예요. 여러분, 아말렉과의 전쟁에서요, 승리하는 비결은요, 권세가 여호와께 있습니다. 손을 드는 거예요. 여러분, 손을 드는 것입니다. 힘과 권능은 여호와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기신 전쟁 또 이기게 해주셔요. 그럼 우리 다윗처럼 해야 돼요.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께 손을 들었는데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 말씀 다 같이 여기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 자, 시작하면 읽어야지. 그냥 마음대로 나가면 어떡해요. 시작하면 읽어요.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이게 다윗의 시예요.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손을 드는 거예요. 권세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손을 여호와께 들지 그 손을 들어서 사울을 치지 않아요. 뭐 해요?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말렉과의 전쟁, 내 육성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기다리는 것입니다. 매우 중요한 거예요. 손을 여호와께 든다. 손을 들고 기다리는 거예요. 누가 해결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해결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손 봐주실 때까지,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실 때까지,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실 때까지. 권세는 여호와께 있나이다. 내가 칼을 들어 휘두르지 아니하고 손을 들고 여호와를 기다리는 거. 여러분, 이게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그러니까 에, 아브라함이 여기서 실패한 거 아닙니까? 기다려야죠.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백세가 되어 어떻게 아들을 낳습니까? 그러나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능력과 권세는 약속하신 여호와께 있으니 손을 들고 기다렸으면 이스마엘을 낳지 않았을 텐데 기다리지 못하고 덜커덕 낳아버리니까 육성에 지는 겁니다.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저는 시편 일 편이, 시편 일 편에는 표제는 있지만 이게 누가 썼는지를 이 시편에 기록하고 있질 않아요. 근데 저는 그냥 제, 제 생각이에요. 그 내용을 가만히 뜯어보면 다윗이 쓴 것 같아요. 아마도 시편 일 편. 시편 일 편에 뭐라 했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게 악인들이에요. 악인들은요, 권모와 술수의 달인들이에요. 누구를 위해서? 내 길을 열어가고 나의 유익을 위해서 권모와 술수를 쓴단 말입니다. 마치 아히도벨 같이요. 네가 악인이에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요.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 악인의 반열에 서지 아니하고 의인의 반열에 서야 됩니다. 우리 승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내가 앉는 거 아닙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거 아닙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 것입니다. 잔대가리 굴리지 않는 거예요. 아멘. 크게 하시네. 속이 다 후련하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리에 늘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약속대로 말씀대로 그가 이루시리라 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제가 좀 깨달아지는 게 있어요. 뭐냐? 이 교회를 어떻게 바꾸고 사람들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이냐? 제가 막 야단치고 꾸지람하고 그러면요, 여러분, 예배가 지옥이 돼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물론 책망이 있고 아, 꾸지람도 있을 때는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한다고 그가 고쳐지느냐? 그렇지가 않아요. 여호와께 손을 드는 거예요. 기다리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할 일을 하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하신 백성들 주가 변화시키시리라. 그리고 저는 좋은 꼴을 죽도록 준비해가지고 먹이는 거예요. 여러분이 살이 찌고 건강해지고 새살이 돋아나고 덮여져 있던 딱지가 딱 떨어져서 어느 순간 나가고, 그죠? 할렐루야. 여호와를 기다리는 거예요. 제가 하면요, 모세가 여기 민수기 말씀에 보면은 반석을 두 번 쳐버려요. 왜? 속에서 열불이 났거든요. 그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기서 일하시지 않습니다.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했던 것입니다. 백성은 하나님이 바꿔놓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대로 하면 명하여서 반석에서 물을 내면 되는 거예요. 두 번 칠 필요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 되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요, 그의 백성, 주권자는, 권세는 여호와께 있어요. 두 손을 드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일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라. 여호와를 기다리라. 다윗이 그렇게 했더니 그의 삶에 여호와께서 일하여 주신 결과가 지금까지도 이스라엘에 가면 다윗이에요. 다윗, 다윗, 다윗 일색이에요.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여러분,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나 육신과의 싸움에서 여호와가 싸우십니다. 기다리세요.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고 일도 안 하고 뭐 봉사도 안 하고 나는 하나님만 기다릴게, 그걸 뭐라고 하냐, 멍청이라 그러는 거예요. 바보. 그 말이 아니에요. 여호수아는 밑에서 뭐 합니까? 싸우잖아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고 준비해야 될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키는 여호와를 기다리는 거예요. 이게 관건이에요. 여기서부터 승리가 우리에게 덧입혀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하지만 여러분 해결되지 않는 그것을 여러분 기다리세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물이 없을 때 기다렸어야지, 기다렸어야지. 왜 하나님하고 다퉜어요? 기다리면 되잖아요. 왜 기다리게 하느냐? 성장해야지. 훈련되어야지. 훈련되어야 성장하지요. 훈련되어야 철이 들지요. 아버지 깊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기다리지 못하는 것이죠. 그럼 뭔가 필요가 있을 때 기다리십시오. 기대하세요. 기도하세요. 두 손을 드는 거, 이게 능력입니다. 권능은 하나님께 있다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빨리 끝낼게요. 눈 감고 지그시. 네, 피곤하시죠? 자, 우리 십이 절 같이 여기 읽어주세요. 시작. <clears throat> 모세 팔이 시작. 자, 여기 모세 팔이 피곤해요. 올려야 돼요. 이게 내려오면 안 돼요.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에요. 여기서 미끄러지면 영적 전쟁에서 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권능이 있고 하나님이 싸우시는 싸움이에요. 이게 내려오니까 피곤하니까 누가요? 아론과 훌이 손을 받들어 올려요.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절대 혼자 못한다는 꼭 기억하세요. 홀로서기는 세상에서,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세계 안에서는 홀로서기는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홀로 서는 거 아니에요. 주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와 함께 가는 거예요. 요즘 신앙생활 혼자 이렇게 교회 살금살금 다니는 분들은요, 오래 다닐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 신앙이 자라지를 않아요. 신앙은 공동체 안에서 자라는 것입니다. 콩나물 하나 갖다 놔보세요. 자랍니까? 시루 안에서 자라는 거예요. 똑같아요. 여러분, 아론과 훌이 있어야 됩니다. 모세가 있어야 돼요. 함께, 함께. 누군가가 내 손을 잡아줘야 돼. 서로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누가 함께 계시냐? 주가 함께 계신 것입니다. 이게 비밀이에요. 축복이에요. 우리만 있으면 거기 아무 능력이 없어요. 네 공동체 가운데 약속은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그가 이를 공동체 가운데서 이루시는 거예요. 여러분, 요번에 며칠 전에 신문 보니까 이 코로나 팬데믹 기간 중에 성장하는 교회들이 있었대요. 어떤 교회들이냐? 소그룹이 탄탄하게 건강하게 세워졌던 교회들. 왜 소, 소그룹입니까? 소그룹 안에서 혼자 홀로서기, 혼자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편하니까 이 꼴 저 꼴 보기 싫어. 그래서 다니는 데가 대형교회 아니에요? 주로 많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 해도 거기서 소그룹에 꼭 소속이 돼 있어야 돼요. 목장일 수도 있고 다락방일 수도 있고 순일 수도 있고요. 그 안에서 공동체로 함께 신앙이 성장해 가야 되는 거예요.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에 예배 못 나왔습니다. 그러나 소그룹이 탄탄했던 교회들은요, 교회가 오히려 성장했다는 거예요. 서로 교제가 있었어요. 전화로 하든 뭐 온라인으로 하든 영상으로 하든 아니면 서로 이렇게 가정에서 살짝살짝 만나 서로 모여서 함께 교제하고 함께 섬겼으며 함께 기도했으며 심지어는 함께 전도까지 했단 말입니다. 소그룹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소그룹이 튼튼해. 왜? 그 가운데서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절대 혼자 안 돼요. 교회 나오셔야 되고 내가 교회 일에 서로, 이런 표현 써서 죄송해요, 엮여야 돼요. 함께 일할, 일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함께 부딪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있고 섬김이 있고 돌봄이 있고 은혜가 있고, 그러나 갈등도 있어요. 갈등 없는 공동체는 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도 갈등이 있고 여러분 목장 안에도 갈등이 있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갈등, 등나무와 칠기 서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성장하는 거 아십니까? 갈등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시고 갈등 가운데서도 우리의 믿음이 자라요. 갈등이 없으면 내 마음이 요만할 수밖에 없었는데 갈등을 극복하고 나니까 내가 넓어집니다. 다른 사람을 품을 수 있고 더 많은 것을 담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힘들고 차이가 있고 나 마음이 맞지 않아도 반드시 공동체 안에 속해서 우리가 함께 성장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모세와 아론과 훌이에요. 그래서 여기 십일 절에 보면 모세가 손을 들면 그랬는데 여기 손이 단수예요. 그냥 손이에요, 손. 근데 십이 절에 가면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예? 그리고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 여기서 손이 복수예요. 왜 앞에는 단수고 왜 뒤에는 복수입니까? 앞에는 모세가 혼자 손을 들어 올린 거예요. 손. 뒤에는요, 아론과 훌이 함께 손을 들어 올립니다. 그러니까 손들이에요. 여러분, 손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손들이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 함께 손을 잡고 나만 여호와께 손을 드는 게 아니고 우리 성도 교회가 함께 손을 여호와께 향하여 들고 나가는 것입니다. 연약한 사람 내가 붙들고 같이 가야 되는 것입니다. 밀어주고 끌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아픔이 있어도 함께 성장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주권을 인정하고 그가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다 주시는 그 자리, 그날까지 함께 가야 되는 거예요. 함께, 함께. 이 함께라고 하는 가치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이것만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자, 그래서 우리 십오 절 여호와 니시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 이 말은요, 여호와 나의 깃발, 그런 말이에요. 여호와 니시. 뭐가 깃발이에요? 모세가 지금 산 위에서 손을 들었어요. 멀리서 보니까 뭐 같아요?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뭐 같아요? 힌트를 드려도 몰라. 깃발 같죠? 멀리서 보니까요. 여호와 나의 깃발. 그런데 모세가 들어올린 그 손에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들려 있었어요. 그 지팡이를 들고 나갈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홍해가 열렸습니다. 애굽 군대가 홍해 가운데 수장시켜 버렸을 때 그 손에 들린 모세의 하나님의 지팡이의 권능이었습니다. 이 산에 올라갈 때 모세가 그 지팡이를 들고 올라갔어요. 이 손은 모세의 손이 아니고 하나님의 권능의 능력의 손이에요. 여호와 나의 기. 여러분, 산 위에 그 손을 보세요. 이 손으로 아말렉을 진멸시키신 손, 자기 백성을 출애굽시키신 손이요, 광야에서 기적을 베풀어 주신 손이요.
여호와 나의 기. 오늘도 여러분 그 손을 바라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손을 보세요. 누가 일하시냐? 권능이 누구에게 있느냐? 여호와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그 손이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다리세요. 우리도 그분께 손을 드세요. 그분의 권능과 주권을 인정하세요. 그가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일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나 혼자 갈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 서로 손을 붙들고 함께 일어서는 제천성도교회 공동체, 아말렉과의 이 시대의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됩시다.